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일 화요일 온라인 아침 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어두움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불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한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하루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하늘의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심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 가지고 살아감으로 주님이 예비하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저희들을 이 아침부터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이 시간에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의 양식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어떤 길로 가는 것이 살 길인지 주님이 알려주실 때 순종의 길로 나가게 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과만 동행하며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승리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십이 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십이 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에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십이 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십이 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게들과 숟가락들과 섬길 때 쓰는 모든 놋그릇을 가져갔으며 십이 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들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은 높이가 열여덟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시위대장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 문지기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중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거느린 내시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바 왕의 시종 다섯 사람과 백성을 징집하는 장관의 서기관 한 사람과 성중에서 만난 바 백성 육십 명이라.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그들을 사로잡아 가지고 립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 왕이 하맛 땅 립나에서 다 쳐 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토에서 떠났더라. 유다 땅에 머물러 있는 백성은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남긴 자라. 왕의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달리야가 관할하게 하였더라. 모든 군대 지휘관과 그를 따르는 자가 바벨론 왕이 그달리야를 지도자로 삼았담을 듣고 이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난과 느도바 사람 단후벳의 아들 스라야와 마아가 사람의 아들 야아사니야와 그를 따르는 사람이 모두 미스바로 가서 그달리야에게 나아가매 그달리야가 그들과 그를 따르는 군사들에게 맹세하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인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며 바벨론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하리라 하니라. 칠월에 왕족 엘리사마의 손자 느다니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부하 열 명을 거느리고 와서 그달리야를 쳐서 죽이고 또 그와 함께 미스바에 있는 유다 사람과 갈대아 사람을 죽인지라. 노소를 막론하고 백성과 군대 장관들이 다 일어나서 애굽으로 갔으니 이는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 곧 바빌론의 왕 에월므로닥이 즉위한 원년 십이월 그달 이십칠일에 유다의 왕 여호야긴을 옥에서 내놓아 그 머리를 들게 하고 그에게 좋게 말하고 그의 지위를 바벨론의 그와 함께 있는 모든 왕의 지위보다 높이고 그 죄수의 의복을 벗게 하고 그의 일평생에 항상 왕의 앞에서 양식을 먹게 하였고 그가 쓸 것을 날마다 왕에게서 받는 양이 있어서 종신토록 끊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어, 이사야서 사십삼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들이 어떤 존재인지 말씀하는 본문이 나오는데요. 이런 말씀을 합니다. 배에서부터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누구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이다. 오늘날로 말하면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존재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말씀까지 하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노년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백발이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자녀들을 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업을 것이고 품고 구하여 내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어떤 하나님이시길래 우리가 아무리 열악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만을 우리가 섬겨야 되는가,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통해서 풀어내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열왕기하 마지막 말씀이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길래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느냐? 우리의 진정한 참된 보호자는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벨론 왕의 신복 십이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어떻게 합니까? 성전과 왕궁을 불태워버립니다. 자, 그리고 모든 집들을 다 불태워버립니다. 뿐만 아니라 군대를 동원해서 예루살렘 성벽까지 허물어버립니다. 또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니까요, 바벨론의 이 예루살렘 백성들 중에서 반역하는 사람이 나오지 않도록 어떻게 합니까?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유다 백성들을 거의 다 사로잡아가 버립니다. 다 사로잡아가 버리고 비천한 사람들만 남게 합니다. 예루살렘을 안전하게 보호해 줄 것만 같았던 예루살렘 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만 있다면 우리는 안전할 것이다, 하나님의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 의지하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이처럼 다 사라지게 만들어 버린 것이죠. 자, 뿐만 아니라 바벨론 왕의 십이 대장은요, 이 성전 안에 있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했던 모든 것들을 다 가져가 버리고 다 부숴버립니다. 성전의 놋기둥과 받침들, 그리고 놋바다를 깨뜨려 버리죠. 그리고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 버립니다. 또한 가마들과 부삽들과 놋그릇과 나머지 모든 것들까지도 싹 다 가져가 버립니다. 성전의 모든 기구들 그리고 보물들, 이것들은요, 그 당시에 유다 백성들이 자부심을 가질 만한 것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다 라고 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드러냈던 그런 것들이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버리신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이 땅에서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도 우리의 의지할 대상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뢰할 만한 대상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다라는 겁니다. 사람들도 의지할 만한 것이 못 되고 그 어떠한 물건도 그 어떠한 것도 이 세상에는요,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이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가 의지할 만한 대상이고 이 세상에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진정 우리의 보호자는 하나님뿐이다라는 것을 직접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우리가 입술로는 그런 고백을 하지만 우리가 마음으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며 다른 것들의 보호를 받으며 살려고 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때에 그것들을 다 사라지게 함으로 말미암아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보호자라는 것을 알게 하신다. 그리고 그동안 나를 보호해 주겠지라고 하면 의지했던 것들이 얼마나 험한 존재인지를 하나님은 보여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고 어떤 환경 속에서도 영원토록 우리를 결코 보호해주지 못할 이 땅에 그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들을 의지하지 마시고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영혼을 보호해 주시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둘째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판단할 때 잘못된 판단을 하지 않고 사는 길로 나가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자칫 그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이 하는 말에 우리가 자꾸 현혹돼서 거기에 그것을 중심으로 판단하게 되면요, 죽는 길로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십팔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이 느부사라단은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를 포함해서 육십 명을 잡아갔는데 바벨론 왕은 어떻게 합니까? 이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죠. 자, 유다의 고위층들을 제거, 제거해버림으로 말미암아 이 반란을 일으킬 생각조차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이십이 절을 보세요. 이십이 절을 보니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은요, 유다 땅에 남아있는 백성을 다스릴 총독으로 누구를 세웁니까? 바로 그달리아라는 사람을 세웁니다. 이 사람은 유대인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이 그달리아는 미스바에 모인 유다 군대의 장교들과 그 부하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희들 유다 땅에 살면서 바벨론 왕을 섬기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뭐 이완용 같은 사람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에게는요. 오늘날 우리에게 느끼기에는. 자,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느냐. 그 당시에 미스바에 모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모든 이 군대 지휘관들과 그 부하들을 다 미스바로 모이라고 해놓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미스바에 누가 살고 있었느냐? 바로 예레미야가 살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 때 시드기야 왕에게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바벨론 왕에게 항복하라 라는 이야기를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전한 거란 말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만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자꾸 우상숭배도 자행하고 심지어는 우상의 제단을 성전 안까지 들여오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징계의 채찍을 주셨는데 그 징계의 채찍 이름이 누구, 누구기 때문에? 바로 바벨론 왕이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징계하는 것을 달게 받아들이고 회개할 생각이나 하라, 이런 말씀을 전했던 거거든요. 바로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 때. 자, 이것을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달리아가 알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가, 예레미야가 바로 이 미스바에 있었기 때문에 이 미스바의 영향을 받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선포되었던 말씀을 그대로 또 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하셨고 이번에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달리아를 통해서 거기에 모인 사람들에게 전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들은 사람이라면 어떤 판단을 해야 됩니까? 바벨론 왕을 섬길 것인지 아니면 반역할 것인지 이 결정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시드기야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반역했다가 죽임당했으니까 두 눈이 뽑힌 채 이제 붙잡혀갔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자, 그런데 이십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절 보니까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이 부하 열 사람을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합니까? 그달리아와 미스바에 있던 유다 사람과 바벨론 사람들을 죽여버립니다. 여러분, 이 이스마엘이라는 사람을 따라봤던 사람들은요, 이스마엘이 하는 말을 기준으로 판단을 한 겁니다. 너희들 한번 생각해봐라. 이 땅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인데 비록 하나님의 성전은 불타버렸지만 성벽은 다 무너져버렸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될 거 아니냐.
얼핏 보면 맞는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지금 징계를 하는 상황이었단 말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막대기가 바로 바벨론 왕이었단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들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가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특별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결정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사람의 말에 더 귀를 기울인 겁니다. 내 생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스마엘이 하는 말이 맞는 것처럼 보인 겁니다. 그래서 그것대로 선택하고 결정해서 이 이스마엘을 따라와서 함께 이처럼 사람들을 죽인 거죠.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십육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육 절 보니까 이것을 보고 유다 백성들 그리고 군대 장관들이 어떻게 합니까? 바벨론을 두려워해서 다 애굽으로 도망쳐 버렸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유다 백성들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걸까요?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무시하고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부했던 겁니다. 끝까지 자기 생각을 기준으로 생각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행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옛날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역사는 반복되거든요. 역사는 반복됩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하십니까? 회개하라, 돌이키라고 하는데 어떤 삶으로 돌이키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삶으로 돌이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계속해서 외면하고 내 생각을 기준으로 살게 되면, 내 생각을 중심으로 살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들의 이야기에 자꾸 이렇게 휘둘리게 되면 결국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도 징계의 날을 맞이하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도 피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신 약속의 땅을 받은 유다 백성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결국 하나님의 언약을 그들이 깨뜨림으로 말미암아 그 기업, 그 유다 땅에서 쫓겨나게 된 겁니다. 더욱이 그들은요, 그들의 위기 상황을 해결하고 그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왕을 통해서 또 새 지도자를 세워주셨는데 그들이 계속해서 인간적인 사람들의 말에 휘둘려가지고 인간적인 생각의 기준으로 살다 보니까 결국 이 그달리아도 죽여버리고 하나님이 주신 이 마지막 지도자마저 잃어버리게 되는 그런 지경에 놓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의 판단은 이렇게 불완전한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판단을 의지하게 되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한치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 채 마침내 비극적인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땅에 어떠한 판단을 하고 어떤 일을 행할 때마다 우리가 항상 주의 깊게 우리가 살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는가? 아니면 인간들이 생각, 사람들이 말을 기준으로 내가 생-, 판단하고 있는가 돌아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생명의 길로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입니다. 하나님은요, 징계 중에도 불쌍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야긴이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지 삼십칠 년째 되던 해 바벨론 왕 에월 므로닥이 여호야긴을 어떻게 합니까? 사면시켜줍니다. 감옥에서 풀어줍니다. 그리고 죄수의 옷을 벗겨줍니다. 심지어는 지위를 높여줘요. 뿐만 아니라 왕 앞에서 음식을 먹도록 긍휼을 베풀어줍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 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마음을 만져주신 것이죠. 그래서 삼십칠 년 만에 이처럼 사면을 받도록 하신 겁니다. 여러분, 거의 사십 년이 다 되도록 옥고를 치르면서 여호야긴은요, 어떤 희망도 다 사라진 가운데 있었을 겁니다. 투옥된 지 삼십칠 년 만에, 그런데 바벨론 왕의 명령으로 옥에서 나오게 됩니다. 심지어 왕의 식탁에서 식사를 하는 특권까지 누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보면 여호야긴이 삼십칠 년 동안 옥에 갇혀있는 동안에 하나님은 쭉 지켜보셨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죠. 지켜보고 계시다가 고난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직접 소식을 듣고 바벨론에 끌려간 유다 백성들이 아실 겁니다. 이 소식을 듣고 어떤 느낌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는 징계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유다 백성들에게는요, 진짜 감옥이 뭐였습니까? 바벨론 치하였습니다. 바벨론, 자기들을 노예 계급으로 부리는 바벨론이 바로 감옥의 간수들이었고 이 감옥의 고난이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아무런 소망 없이 살아가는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아니었겠습니까? 아, 하나님은 고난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구나. 결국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이 감옥에서 빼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겠구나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결국 주님의 때가 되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이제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제 페르시아가 새로운 제국이 되면서 초대왕이었던 고레스 왕을 통해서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께 계속해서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죄를 범하게 되면요, 반복해서 죄를 범하게 되면 우리도 징계하실 수 있지만 징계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됩니까? 고난 중에도 어떤 환난 중에도 낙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면 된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들의 영혼을 영원토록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판단하고 결정함으로 말미암아 결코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복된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징계 중에도 긍휼을 베푸신 주님이심을 기억하고 불순종으로 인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어떠한 고난 중에도 결코 낙심하지 않고 더욱더 굳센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기를 원하고, 자, 계속해서 기도할 것은요, 모든 구역 식구들과 자녀들에게 바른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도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성탄 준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롭게 세워질 일꾼들을 위해서, 그리고 교회 재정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많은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취업을 앞둔 우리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과 교회의 앞날을 위해서, 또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